아, 근데 레식 오랜만에 하니까 씨, 왜 이렇게 어렵냐?
라고 플레가 말했습니다.
존나 어려워. 씨.
씨발 레이저 뭐야?
살짝 컷. 나이스.
좆됐다.
어, 뭐야.
좆되지 않았다.
아, 나 반동 못 잡아, 응애.
One Op four remaining.
아, 이거 뒤에 오사, 뒤에 오사, 뒤에 오사.
어디야? 이 층이야?
와, 에이스다.
Op four eliminated.
아, 혼자서 킬 다 먹네.
Mission successful.
아, 진짜.
아, 존나 재미없어 그냥. 아,
아, 나 저 그만할래. 저 갈게요. 바이.
<laughs>
나 갈래, 응애.
하하.
나 갈 거야.
아, 뭔 소리야. 해야지. 야, 나 왜 이렇게 오늘 클립 각을 많이 주냐? <clears throat>
나 갈 거야.
어허. 진짜 갈 거야?
인정 어렵.